여자들은 무조건 거부할 거야. 왜냐? 자기가 쉬워 보이면 안 되거든. 어떤 여자가 처음부터 너네랑 같이 있고 싶다고 당당하게 얘기하고 너네를 리드하겠니? 그런 여자는 없다 얘들아. 근데 진심으로 그 여자가 성관계 안 하고 싶어 할까? 또 그것도 아니란 말이야. 여자들이 보내는 이런 신호에 너네가 여자가 성관계하기 싫어하나 보다 하고 포기하면 결국에 아무 일도 안 일어나게 돼. 반대로 여자는 리드도 못하는 형편없는 남자라는 생각에 너네를 두 번 다시 안 만나려고 한단 말이야. 성관계 거부하는 여자도 꼴리게 만드는 개사기 멘트가 뭔지 수백 명의 수강생과 수천 개의 후기가 증명하는 이 형이 알려줄게. 잘 따라와. 어제보다 오늘 더 맛있어졌니 얘들아? 너네를 맛있게 만들 키를 쥐고 있는 남자, 그 키가 씨오 키인 남자 미남이 형이야. 오늘은 성관계 거부하는 여자도 꼴리게 만드는 개사기 멘트에 대해 알려줄 거야. 형이 매번 영상에서 얘기하지만 여자는 무조건 거부를 한다고 했지. 근데 여자가 가지고 있는 본능인 거야. 그러니까 거부하는 여자를 무조건 나쁜 여자 취급하지 말고 너네가 당연히 이런 모습이 나온다라는 걸 머릿속으로 알고 있으면 오늘 형이 알려주는 이 멘트로 잘 리드해서 뜨밤 보내길 바란다. 거부할 때 어떤 식으로 얘기해야 되는지 알려줄게. 지금부터 집중해. 너가 여자랑 시간을 보내다가 같이 있고 싶어지는 타이밍이 생긴단 말이야. 그러면 대부분 남자들은 같이 있고 싶다 라고 하겠지? 아니면 잠깐 쉬었다 가고 싶다 라고 얘기한단 말이야. 이때 여자는 뭐란다? 오늘은 날이 아니잖아 오빠. 같이 있으면 뭐 할 건데? 이상한 거 할 거면 나 집 갈래. 이런 얘기를 무조건 할 거야. 근데 속마음은 뭐다? 성관계 하고 싶어 한단 말이야. 말로만 거부하고 속으로는 하고 싶다라는 생각해. 이때 너네가 해야 될 개사기 멘트는 같이 있더라도 너가 싫어하는 건 하지 않겠다 라고 얘기해야 돼. 여자랑 같은 공간에 들어간다라는 걸 먼저 얘기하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 너가 싫어하는 건 하지 않겠다라는 게 무슨 뜻이겠냐 얘들아. 무조건 뜨밤일 거 아니야. 여자들도 머릿속으로 바로 성관계 생각해. 이때 여자가 바로 꼴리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또 거부하는 척 할 수 있는데 이때는 너가 어깨동무나 손잡고 자연스럽게 모텔로 들어가. 여자는 안 되는데 하면서도 발걸음은 같이 옮기게 될 거야. 너네가 여자의 사고 회로를 알고 더 똑똑하게 여자를 요리해야 더 쉽게 성관계까지 이어질 수 있는 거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 어제보다 오늘 더 맛있어지자.